소연야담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 언제나 행복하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도대체 나에게 무슨 짓을 저지른 거예요?
죽을 죄를 졌습니다.
당장 관아에 가서 당신을 고발하겠어요. 그리 아세요.
제발 용서해 주세요. 그리하면 이 은혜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조선 후기 충청도 금산 깊은 산골 마을에는 서른을 앞두고 있는 29 노총각 최동석이 살고 있었습니다. 동석의 집안은 몰락한 양반 집안으로 입에 풀칠하기도 힘들어 결국 쫓기듯이 두메산골까지 들어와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동석의 아버지는 동석에게 양반가의 선비정신은 잊지 말아야 한다면서 사서삼경을 항상 손에서 놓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동석의 나이 12에 아버지를 여의고 어머니와 단둘이 살다가 1년 전 어머니마저 돌아가셨습니다. 어머니는 돌아가시기 전까지도 눈물을 글썽이시며 동석을 혼인시키지 못한 것을 한스러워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동석아, 이 애미의 마지막 소원이니 꼭 혼인을 하거라.
어머니 살아생전에도 바보라 놀림을 받을 정도로 심성이 착하고 효자였던 동석은 돌아가신 어머니의 소원을 들어주기로 결심하였습니다.
어머니의 뜻에 따라 올해 안에는 꼭 혼인을 하고 말리라.
하지만 산골 구석 가난한 사내에게 시집올 처자는 없었습니다. 동석은 읍내 장터에 나갔다가 우연히 주막에서 사내 둘이서 술상에 앉아 과부보쌈에 대해 이야기하던 걸 떠올렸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던 동석의 귓속에서 아까 주막에서 들었던 보쌈 이야기가 계속해서 맴돌고 있었습니다. 마음속으로 갈등을 반복하던 동석은 과부보쌈을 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본디 심성이 착한 동석은 마음 한구석 양심이 걸리기는 했지만 어머니의 소원을 이루어 드려야 한다고 다시 한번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동석은 며칠 전에 나갔던 주막에 들렀습니다. 보쌈할 여인을 알아보기 위해서였습니다. 마침 옆에 앉아 국밥을 먹으며 이야기하던 여인들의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아, 글쎄 주막집 막내딸이 시집간 지 한 달 만에 청상과부가 되어서 돌아왔다지 뭐야.
아이고, 박복한 팔자일세.
그렇게 심성이 착한 애한테 이게 무슨 일이야.
동석은 여인들의 이야기가 필시 자기에게 하는 것인 듯 귀 기울여 듣고 있었습니다. 그때 주막 부엌에서 조금 전 여인들이 이야기했던 주막집 막내딸인 듯한 여인이 하얀 소복 차림으로 걸어 나오고 있었습니다. 동석은 유심히 그 여인을 살펴보았습니다. 미인은 아니었지만 심성이 순하고 착해 보였습니다. 그 순간 동석은 저 여인이라면 과부보쌈을 해도 되겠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모두가 잠든 깊은 밤 검은 복면을 한 동석은 아까 주막집 딸이 들어갔던 방을 향해 조심스럽게 들어갔습니다. 방 한쪽에 하얀 소복을 입은 여인이 잠들어 있는 것을 발견한 동석은 준비해간 자루로 여인을 뒤집어 씌우고는 들쳐업고 젖먹던 힘을 다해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주막에서 집까지 20여리를 쉴 새 없이 달리고 달렸습니다. 동석은 죽을 힘을 다해 집에 도착하였고 자루 속에 있던 여인을 자신의 방바닥에 내려놓고는 자루를 벗겨주었습니다. 여인은 자루 속에서 실신한 듯 숨만 조용히 쉴 뿐이었습니다. 동석은 자기가 저지른 일로 인해 두렵기도 했지만 이제 더 이상 움직일 힘도 없어 방 한쪽 구석에 기대어 그대로 잠들고 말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어둠이 걷히고 방안이 환하게 밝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동석은 눈을 뜨자마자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자신의 눈앞에 하늘에서 내려온 선녀인 듯 눈부시게 아름다운 여인이 누워 있었던 것입니다.
저 여인은 도대체 누구란 말인가? 주막집 막내딸은 어디로 가고 이 여인이 여기에 있는 것인가? 내가 다른 여인을 데려온 것인가?
그때 스르르 잠에서 깨어난 여인도 눈앞에 동석을 보고는 눈을 동그랗게 뜨고 화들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황당함에 멍하니 있던 여인이 입을 열었습니다.
아니, 내가 왜 여기에 있는 게요? 그리고 당신은 누구요?
화를 내는 여인을 보며 동석 또한 짧은 시간 동안 일어난 어이없는 상황에서 간신히 정신을 차렸습니다. 동석은 일이 잘못되어 가고 있음을 직감하고 여인 앞에 무릎을 꿇고 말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당신 도대체 나에게 무슨 짓을 저지른 거예요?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여인은 너무 어이가 없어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고개를 돌려 한숨만 내쉬었습니다. 숨소리마저 내지 못하고 벌벌 떨고 있던 동석을 향해 여인은 무언가를 결심한 듯이 말을 꺼냈습니다.
당신이 나를 보쌈해온 것인가요? 당신이 한 일이 얼마나 큰 죄인 줄 모르세요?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알겠소. 어차피 엎질러진 일이니 나에게 조금만 생각할 시간을 주세요.
여전히 동석은 몸둘 바를 몰랐고 여인의 처분만 기다릴 수밖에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반나절이 지나고 점심 무렵 동석은 죄스럽고 미안한 마음을 담아 부엌에 들어가 소박하지만 정성을 들여 점심 밥상을 차렸습니다. 그리고 여인 앞에 밥상을 내려놓았습니다.
차는 없지만 시장하실 테니 한술 떠보시지요. 지금 드릴 게 이거밖에 없어서.
여인은 동석을 한번 바라보고서는 시장했는지 밥을 떠먹기 시작했습니다. 소박한 밥상이었지만 동석의 정성이 느껴지는 따뜻한 밥상이었습니다. 잠시 후 동석은 아궁이에 불을 지피고 물을 데워다가 여인 앞에 갖다 놓았습니다.
경황이 없었을 텐데 따뜻하게 씻으시고 편히 쉬십시오. 방에 불도 따뜻하게 넣어놨습니다.
여인은 식후에 따뜻하게 씻고 나서 피곤했는지 동석이 뜨끈하게 불을 넣어준 방에서 이내 잠이 들었습니다. 한 식경이 흐르고 잠에서 깬 여인은 한결 편안해진 몸을 일으켜 문을 열고 밖을 살폈습니다. 마당에서 방에 들어오지도 못하고 서성이고 있는 동석을 바라보았습니다. 동석이 다시 여인 앞으로 와서 고개를 숙였습니다.
정말 제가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여인은 결심한 듯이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이제 그만하면 됐습니다. 어차피 보쌈을 당해온 여인이 네 당신과 혼인하겠습니다.
여인은 짧은 시간이었지만 동석의 말과 행동에서 나오는 순수함과 잘못을 반성하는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자신도 당장에 어디에도 의지할 수 없는 신세였고 어차피 보쌈을 당한 몸이니 동석과 혼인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저녁이 되고 동석과 여인은 동석의 방안 등잔불 앞에 앉아 어색한 분위기 가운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여인은 본래 한양에서 살았고 나이는 21에 이름은 이서연이라 했습니다. 주막집 주인과 친분이 있어서 들른 첫날 동석에게 보쌈을 당한 것이라 했습니다. 이튿날 동석과 서연은 소반에 깨끗한 물 한 그릇을 떠놓고 조용히 둘만의 혼인을 치렀습니다. 첫날 밤 둘은 서로 마주 앉았고 경황 중에 치러진 혼인이었지만 동석은 진심을 다해 서연을 아껴주고 사랑하리라 다짐했고 서연도 아직은 마음이 정리되지 않았지만 동석의 아내로서 도리를 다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혼인식을 치르고 3일 후 동석이 밭일을 나간 뒤 서연은 집 뒤에 있는 산의 기운에 이끌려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그리고 산 초입에 있는 잡초만이 가득한 황무지를 발견하였습니다. 서연은 그곳으로 다가가 낙엽을 걷어내고 흙을 두 손으로 가득 담아 올려 냄새를 맡아 보았습니다. 그리고는 바람의 향기와 물소리를 귀 기울여 들었습니다. 서연은 무언가를 찾았다는 듯이 고개를 끄덕이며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날 저녁 서연은 진지한 얼굴로 동석에게 말을 건넸습니다.
저는 본래 한양에서도 가장 큰 상단인 경강상단의 대방으로 있던 이영훈의 외동딸입니다.
동석은 깜짝 놀라는 표정을 지었지만 서연은 아랑곳하지 않고 말을 계속 이어나갔습니다.
제 나이 15에 어머니를 여의었고 저는 어렸을 적부터 아버지의 뒤를 잇기 위해 상단의 모든 업무를 익혔고 특히나 청나라와의 중요한 무역원인 인삼을 주로 맡아왔지요. 전국 곳곳을 돌며 인삼에 대해 공부하고 농사도 지어볼 정도로 아버지는 저를 철저하게 공부시켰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오래전부터 아버지의 대방 자리를 탐내던 김도윤이라는 대행수가 상단의 불량한 무리들과 음모를 꾸며 아버지를 몰아냈지요. 아버지는 충격으로 돌아가시게 되었고 저 또한 아버지의 상을 치를 새도 없이 상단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2달 동안을 이곳저곳을 떠돌다가 수소문 끝에 어렸을 적 유모로 있던 장터 주막집 주인을 찾아 금산까지 내려오게 되었답니다.
동석은 자신의 처지를 이야기하다가 서러움에 복받쳐 흐느끼는 서연의 두 손을 부드럽게 감싸주며 말했습니다.
부인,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하셨습니까?
둘은 서로를 바라보며 조용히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서연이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저는 반드시 아버지의 원한을 풀고 상단을 원래의 자리로 돌려놓을 것입니다.
나도 성심을 다해 부인을 돕겠소.
동석은 서연을 감싸 안아주며 힘주어 말했습니다. 잠시 뒤 서연은 감정을 추스르고 동석의 눈을 바라보며 얘기했습니다.
서방님, 아까 낮에 뒷산에 가보았는데 흙냄새와 산의 기운이 인삼을 심기에 최적의 조건이었습니다. 그 산에 인삼 농사를 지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인삼에 대해서는 내가 어찌 알겠소. 부인이 인삼에 대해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으니 나는 부인의 결정대로 따를 것이오.
하지만 동석과 서연에게는 산속 황무지의 헐값인 땅을 살 만한 돈도 없었습니다. 서연은 상단에서 급하게 쫓기다시피 나올 때 품속 깊은 곳에 감추어 두었던 어머니의 유품인 금반지와 금팔찌를 꺼내놓고 동석에게 말하였습니다.
서방님, 어머니께서 살아생전 저에게 남겨주신 유품인데 장터에 내다가 팔아서 그 돈으로 장사를 해서 땅을 살 돈을 마련해 보겠습니다.
부인, 이건 어머니의 유품이 아니오. 어찌 이걸 처분한단 말이오. 아니돼요. 이 귀한 것을.
서방님, 어머니께서 이런 때를 위하여 쓰라고 물려주신 것일 겁니다. 그러니 아무 염려 마셔요.
동석은 오히려 씩씩하게 말해주는 서연이 너무도 고맙고 미안했습니다. 서연은 장터에 나가 주막집에 들러 그동안의 자초지종을 유모였던 주막집 주인에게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리고 유모의 도움을 받아 장터 한 곳을 빌려 장사를 시작했습니다. 한양 최고 상단의 여식이었던 서연은 돈이 될 만한 비녀와 빗과 장신구들을 떼어다가 팔기 시작했습니다. 장터의 사람들이 구름처럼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방금 하늘에서 내려온 것처럼 아름다운 여인이 비녀와 빗과 놀이개들을 팔고 있으니 시선이 끌릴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서연은 그날 준비해간 물건들을 한 식경도 안 되어서 모두 팔았습니다. 그 다음 장날에도 그리고 그 다음 장날까지 더 많은 물건들을 팔았고 한 달 뒤 동석과 서연은 산속 황무지 땅을 살 수 있을 만큼 돈을 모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을 사람들의 비웃음 속에 산골 깊숙이 버려진 아무도 돌아보지 않는 황무지 땅을 헐값에 살 수 있었습니다. 곧바로 동석과 서연은 인삼씨를 사다가 그 땅에 농사를 시작했습니다.
인삼은 재배하기가 까다롭고 4년에서 길게는 6년이 지나서야 수확을 할 수 있었기에 인내심을 가지고 정성을 들여 농사를 지어야 했습니다. 아무나 농사를 지을 수 없는 귀한 작물이며 그 약효가 뛰어나 청나라와 외에서까지도 탐내던 것이었습니다. 서연은 인삼에 적합한 토양과 기후, 습성에 대하여 모든 것을 알고 있었기에 버려진 황무지가 인삼 재배의 최적인 땅임을 알아볼 수 있었고 보물 같은 땅을 헐값에 매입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서연은 아름다운 외모 속에 감추어진 참으로 지혜로운 장사꾼이자 농사꾼이었습니다. 서연은 인삼을 수확하기 전까지 수년간 수입이 없었기에 장터에서 계속해서 장사를 했고 거기서 얻은 수입으로 살림을 꾸려갈 수 있었습니다. 동석은 그렇게 쉴 새 없이 힘들게 일하는 서연을 바라보며 미안하고 안쓰러워했습니다. 하지만 서연은 그런 동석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서방님, 걱정하지 마세요. 저에게는 장사가 쉬운 일이에요. 그리고 아버지의 원한을 풀어드리려면 우리가 힘을 키워야 하잖아요.
동석은 서연의 손을 다정하게 잡으며 말했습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함께하면 무엇이든지 헤쳐나갈 수 있을 것이요. 최선을 다해 당신을 도울 것이요.
그렇게 4년이 흐르고 동석과 서연의 인삼밭에서는 누구도 예상치 못한 풍작을 거둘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인삼 농사가 얼마나 잘 될까 의심하며 뒷짐지고 혀를 차며 바라보던 마을 사람들도 깜짝 놀랄 만한 대풍작이었습니다. 역시나 인삼에 대해 누구보다도 전문가였던 서연의 안목 그리고 재배법에 대해 통달한 덕분이었습니다. 동석과 서연은 틈틈이 인삼 재배에 적합한 땅을 눈여겨보았고 인삼을 팔아 모은 돈으로 그 땅들을 더 사들였습니다. 이렇게 농사 규모가 커지자 마을 사람들까지 불러 본격적으로 인삼을 재배하였고 동석과 서연은 인삼을 팔기 위해 한양으로 오가며 판로를 확보해 나갔습니다. 서연은 한양으로 오가며 경강상단에서 일했었던 아버지 이대방과 자신의 측근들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김대방의 주변을 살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동석도 어렸을 적부터 글을 읽어왔던 덕분에 숨겨져 있던 탁월한 장사에 대한 식견을 발견하게 되었고 서연과 동행하며 인삼의 판로를 체계적으로 만들어가는 데 큰 도움이 되어주었습니다. 동석과 서연은 마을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는 한편 그들도 자신들의 땅에 인삼을 재배할 수 있도록 땅을 보는 법과 재배 방법을 성심껏 알려주었습니다. 동석과 서연의 마을과 인근 마을에서는 매년 인삼으로 풍작을 거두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라에서는 동석과 서연의 마을뿐만 아니라 인근 마을들까지도 인삼 재배지로 정식으로 허가해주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서연과 동석이 힘쓴 덕분이었습니다. 서연은 말했습니다.
아버지께서는 항상 말씀하셨죠. 장사는 사람을 남기는 거라고요. 사람이 없으면 장사도 돈도 다 필요 없는 것이라고 말이에요.
인근 마을 사람들은 동석과 서연 부부를 칭찬하고 고마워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평화롭던 어느 날 서연의 유모였던 주막 주인이 서연을 찾아왔습니다. 한양의 상단에서 일하던 행수 한 명이 찾아왔다는 것이었습니다. 서연은 한양에 들를 때마다 급한 일이 생기면 자신이 사는 곳 주막으로 찾아오라고 말해두었던 것입니다. 그는 박윤복이라는 이름의 행수였으며 아버지 밑에서 성실하게 배우고 정직하게 일하는 아버지의 심복이었습니다. 그는 아버지가 쫓겨날 때 함께 쫓겨나게 되었고 전국을 떠돌다가 한양 외곽의 조그마한 가게를 열어 근근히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 그가 서연에게 아버지의 상단을 가로챈 김대방에 대한 결정적인 증거를 찾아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품속에서 빨간 비단 보자기에 쌓여져 있는 장부 하나를 꺼내어 서연에게 건네주었습니다. 김대방이 대행수 시절에 조정의 탐관오리들에게 건넨 뇌물을 기록한 비밀 장부였습니다. 서연의 아버지 이행수 밑에 있으면서 상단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알고 있었던 박행수가 쫓겨나기 전 몰래 그 장부를 가지고 나왔다가 경황 중에 잃어버렸던 것을 천신만고 끝에 찾아냈다고 했습니다. 서연은 빨간 비단 보자기에 쌓여있던 장부를 펼쳐보고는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버지를 쫓아내기 위해 엄청난 액수의 상단의 공금을 빼돌렸고 그 돈으로 고위직에 있는 조정신료들에게까지 돈주를 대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서연과 동석은 즉시 한양으로 향했고 김대방의 측근들에 대한 조사를 극비리에 서둘러 진행시켰습니다. 아버지의 최측근이었던 박윤복 행수와 서연의 아버지 이영훈 대행수의 충성스런 심복들과 서연과 상단 시절 함께했던 이들이 도움을 주었습니다. 또한 며칠 사이에 그 비밀 장부에 기록된 것들에 대해 증언해 줄 수 있는 자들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비밀리에 진행된 이 일들은 일주일도 채 되지 않는 시간에 마칠 수 있었습니다. 조정 고위 관료들까지 연루되어 있던 일이었기에 일사천리로 진행시켰어야 했습니다. 서연은 비밀 장부를 사헌부에 넘겼고 사헌부는 김대방과 연루된 탐관오리들을 소환해 증인들과 대질신문을 하였습니다. 사헌부는 이들의 죄가 너무도 크고 명백하였고 증인들의 증언도 일관성이 있었기에 이들의 죄를 낱낱이 밝혀낼 수 있었습니다. 사헌부는 임금님께 이러한 사실들을 보고하였습니다. 곧바로 부정하게 벌어들인 이들의 모든 재산을 몰수하고 직위를 박탈하였으며 곤장형과 함께 유배형에 처해졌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피해자인 서연의 아버지의 재산과 권한은 원래의 자리로 복권되었습니다. 물론 죽은 사람을 다시 살릴 수는 없었지만 서연은 누명으로 추락했던 아버지의 명예라도 회복된 것에 만족해했습니다. 서연은 다시 돌려받은 재산인 아버지와 함께 살던 한양집의 동석과 함께 들어갔습니다. 서연은 일에는 엄격하셨지만 자신의 딸에게만큼은 한없이 따뜻했던 아버지를 떠올리며 이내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버지의 억울한 죽음에 목이 메었습니다.
아버지, 이제 하늘나라에서 편히 쉬세요. 그리고 앞으로 제 앞에 펼쳐질 일들을 응원해 주세요.
동석은 서연을 안아주었고 등을 다정하게 쓰다듬어 주었습니다. 이제 서연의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서연은 먼저 강경상단에서 아버지의 뜻에 따라 가장 충직하게 섬겼던 박행수를 파격적으로 대방의 자리에 임명하였습니다. 강경상단의 수장으로 임명된 박대방은 이러한 서연의 임명에 무거운 마음으로 대방의 직을 받았고 서연의 아버지인 이대방 어르신의 뜻을 이어받아 모든 이에게 이로운 장사를 할 것을 모든 이들 앞에서 선언하였습니다.
또한 서연은 상단에서 자신의 몫으로 나오는 수입들은 모두 한양과 상단이 운영되어지는 전국 곳곳에 어려운 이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지시하였고 1년에 한 번씩은 조선 팔도를 돌며 직접 그들을 위로해 주었습니다. 동석은 빙그레 웃으며 서연에게 물었습니다.
부인은 대방의 자리에 오르고 싶진 않으셨소?
서연은 먼 하늘을 바라보다가 동석과 시선을 맞추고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서방님, 저는 상단도 물론 중요하지만 더 귀한 것을 잃고 싶지 않았어요. 서방님은 이 세상 어느 누구보다도 저에게 소중한 사람입니다. 서방님을 감히 재물과 권력과 맞바꿀 수는 없지요. 돌아보면 서방님이 그날 저를 보쌈해 주신 덕분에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얻었고, 서방님 덕분에 이 모든 일들을 해결할 수 있었어요. 그런 제가 어찌 서방님을 선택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정말 고맙고 사랑해요.
고맙소 부인. 앞으로도 이 생명 다하는 날까지 오로지 당신만 바라보고 살 것이오. 사랑하오.
둘은 기쁨의 눈물을 흘리며 서로 안아주고 등을 두드려주며 격려해 주었습니다. 한양의 일을 정리하고서 금산으로 내려온 동석과 서연은 원래 그랬던 것처럼 인삼 농사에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마을 주민들도 그들을 열렬히 환영하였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마을을 위해 큰 도움을 준 이들 부부를 위해 대문 앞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은행나무 두 그루를 나란히 심어주었습니다. 이후에도 동석과 서연은 금산의 인삼을 조선 팔도와 청해까지 널리 알리고 판로를 개척하는 데 더욱 힘을 썼습니다. 동석의 탁월하고 지혜로운 식견과 사람을 대하는 진정성이 이러한 일들을 이루어가는데 주도적인 역할을 하였습니다. 3년 후 동석과 서연은 대청마루에 앉아 정답게 담소를 나누었습니다.
내가 그날 당신이 아닌 다른 여인을 보쌈했더라면 지금의 나는 있을 수 없었을 거요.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한양에서 내놓으라 하는 집에서도 으뜸이었던 저였지만 서방님을 만나고 진정으로 세상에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게 되었으니 말이에요. 서방님은 힘든 저에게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보내주신 귀하고 복된 선물이에요. 많은 재물과 권력을 쫓아가는 삶보다는 내 곁에 가까이에 있는 귀하고 복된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이 더 소중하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래요. 부인 말이 진정 맞는 말이요.
동석과 서연 부부는 마당에서 놀고 있는 사랑스런 두 아이를 바라보며 세상 어느 것도 부러울 것 없는 웃음을 나누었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모든 이들에게 복을 나눠주며 살아가는 사람의 진심은 언젠가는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세상에 여러분의 진심을 담아 나누어 주세요. 그러면 여러분 앞에 더욱 큰 복으로 다시 되돌아올 것입니다. 그 복은 돌고 돌아 세상을 더 풍요롭고 따뜻하게 만들어 갈 힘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로 복을 나누어 주세요.